자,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후반전은 BMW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Play ball 점수는 사십일 대 사십, 한 점 차 백일 경비단이 앞서갑니다. BMW 김지선 인터셉트 최규철 오원석 레이업 two 포 이 플러스 삼 점짜리예요. 오늘 오원석 선수 왼손 레이업이 뭐 백발백중입니다. 김정수 파울. 이 번 유용희 선수 개인파울 두 개째. 사이드아웃. 김정수 최현웅에게 최현웅 크로스패스 김지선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누가 잡느냐. 아, 기, 김낭성이 잡습니다. 파울. Intentional 파울. 태클 어, unsportsmanlike 파울입니다. 장현석 선수 free throw 두 개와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광, 김낭성 선수 백일 경비단입니다. 예, 삼 점 슛은 쉽게 득점이 되는데 free throw는 저렇게 어렵습니다. One shot 들어갑니다. 자, 점수가 사십 대 사십오, 다섯 점 차가 됩니다. 서희진, 최규철, 인터셉트, 김정수, two point, 이십칠 번 박현석 선수 two point. Referee time. 예, 잠깐만 놔두세요. 예, 예, 잠깐만 놔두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은, 예, 순간적으로 볼을 다투다가 얼굴을 가격을 당한 것 같은데, 예, 조금만 좀 놔주시죠. 수건 있으면 한번 주십시오. 예. 자, 이게 부상이 참 그, 항상 어렵습니다. 예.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지선 선수. 예, 잠깐, 예, 쉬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벤치로 나와서, 예, 좀 쉬시기 바랍니다.
네, 천만다행입니다. 예. 사이드아웃 일공일 경비단 볼. 예, 뭐 늘 말씀드리지만 서로 다치지 않도록, 예, 조금 동작을 조금씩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점수는 사십오 대 사십이, 석점을 일공일 경비단이 앞선 가운데 삼 쿼터 남은 시간 팔 분 이십이 초입니다. 일공일 경비단 볼. 김낭성, 오원석 삼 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어, 십칠 번 최현웅이 잡아냅니다. 최현웅, 김정수, 오원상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예, 최규철입니다. 서희진, 오원석 패스아웃, 유용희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오원석입니다. 오원석 크로스 패스, 서희진, 최규철 block shot. 오호, 패스아웃, 박현석, 김정수에게, 김정수 왼쪽 최현웅입니다. 중거리슛 짧습니다. 오원석 수비 리바운드. 남시간 칠 분 십사 초, 점수는 석점차. 일공일 경비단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오원석 어시스트, 유용희 두 포인트. 아주 골밑 패스가 좋았습니다.
괜찮아요?
오한상 왼쪽 사십오 도 최현웅 두 포인트. 최현웅 포스트 플레이 두 포인트. 점수는 사십사 대 사십칠 석점차. 일공일 경비단 최규철 들어가지 않고 최현웅이 잡아냅니다. 리바운드 최현웅, 김정수, 최현웅 패스 들어가지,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박현석. 오늘 박현석이 또 중간에 들어와서 역할을 해줍니다. 자, 점수는 한 점 차, 사십칠 대 사십육. 일공일 경비단 김낭성 인터셉트 최현웅입니다. 오한상, 김정수에게 최현웅 베이스라인 쪽 치고 들어갑니다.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유형희 선수. 김낭성 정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정수, 아, nice play 김종수 두 포인트. 역전이 됐습니다. 역전. 사십팔 대 사십칠 한 점을 앞서가는 BMW입니다. 일공일 경비단 서희진, 김낭송에게, 김낭송 오른쪽 사십오 도 오원석, 오원석은 플러스 일 점 선수입니다. Shot clock 오 초, 오원석 들어갑니다. 이 포인트 이 플러스 일, 삼 점짜리가 들어가면서 다시 재역전. 사십팔 대 오십, 두 점을 앞서갑니다. 일공일 경비단 최현웅, 박현석, 다시 한번 리턴 패스. 최현웅 두 포인트, 박현석 어시스트. 동점입니다. 오십 대 오십 동점. 서희진, 최규철, 김낭성의 김낭성, 다시 한번 최규철 삼 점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최규철 두 개째 삼 점 슛. 자, 오늘 일공일 경비단 대단합니다. 여덟 개의 삼 점 슛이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오한상 패스 최현웅, 김종수 삼 점 들어가지 않고 최현웅이 잡아냅니다. Reverse layup 두 포인트 최현웅. 야, 최현웅의 플레이가 뭐 상당히 유연합니다. 오십이 대 오십삼 한 점 차. Good 패스. 패스 아웃 서희진, 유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팔 번 장현석 리바운드. 오원상 들어가지 않고 김종수가 잡아냅니다. 남은 시간 삼 분 사십 초. 김종수 정면 돌파 파울. 팔십이 번 서희진 첫 번째 반칙. 팀파울 두 개입니다. 선수 교체. 부상에 빠졌던 김선이 들어갑니다. 점수는 한 점 차. 치열합니다. 양팀. 장현석, 김종수의 김종수, 최현웅, 김지선, 김종수 삼 초. Shot clock violation, no count. 일공일 경비단 볼. 일공일 경비단 서희진이 이번엔 top에서입니다. 오원석 파울. 팔 번 장현석 개파울 세 개입니다. 팀파울 두 개, 사이드아웃.
오원석 크로스 패스 서의진, 서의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장현석 선수 파울. 쌍남바 이 번 유용희 선수의 파울이 제기됩니다. 개인 파울 세 개째.
몇 번이라는 거야?
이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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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몇 번이야, 몇 번?
지금, 지금 몇 번 파울이에요? 십오 번?
십오 번이 어디 있어?
김랑손 선수 파울이 지적이 됐습니다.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유용희 선수는 개인 파울 두 개입니다. 네. Free throw two shot 김종수. 제이 구째 들어갑니다. 그러나 라인 cross no count. 아, 쏘고서, 예, 쏘고 나서 바로 그물 밟으면, 예, violation입니다. No count. 점수는 오십삼 대 오십이, 한 점을 이번에는, 아, 여전히 백일 번이 한 점을 앞서갑니다. 유용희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김지선이 잡아냅니다. 김정수, 오, 유용희 리바운드. 오원석 왼쪽 사십오 도 리바운드 최현웅이 잡아냅니다. 오늘 최현웅 선수가 리바운드 득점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김지선 인터셉트, 서희진, 김랑송 레이업 two point 속공 성공. BMW 볼. 점수는 오십오 대 오십이 석점차. 오한상, 김지선, 김종수에게, 김종수, 김지선 패스아웃, 김종수 짧습니다. 다시 한번 김종수 공격 리바운드, 노 카운트, Traveling violation. 남은 시간 일 분 십삼 초. 남은 시간 일 분 육 초. 오원석 들어가지 않습니다. 터치아웃, 아, 터치아웃 백일 경기단 볼로 선언합니다. 남은 시간 오십사 점 구 초. 오십오 대 오십이. 김랑송 들어가지 않습니다. 장원, 장현석 오, nice play two point. 김지선 two point. 어시스트로 오완상입니다. 점수 한 점차. 유용희, 주상원, 서희진, 인터셉트 김지선, 김정수 볼 컨트롤. 남은 시간은 십팔 초. 김정수, 오원석, Traveling violation. Fake motion 할 때 발이 계속 예, 삼십 센티미터 이상 끌렸습니다. 예. 육 점 육 초. 유용희 block shot. 최현우 block shot. 남은 시간은 사 점 일 초. 오십사 대 오십오 한 점 차. 백일 부단볼. 김낭송 삼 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오십오 대 오십사, 한 점을 백일 경비단이 앞서갑니다.